안녕하세요. 주식 김선생입니다. 시월 십칠일 증시 마감이 됐고요. 오늘 코스피는 마이너스 영 점 영사, 코스닥은 마이너스 영 점 일, 둘 다 거의 약보합의 마감이 되었습니다. 참 너무나 아쉬운 증시인데요. 자, 오늘도 어, 최근에 거의 뭐 한 일주일 동안 나타나는 흐름인데, 예, 올라갔다가 쭉 빠지는 흐름이 계속해서 연출이 되고 있어서 답답한, 답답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미 증시도 다시 한번 올라가는 분위기를 탔고, 또 러셀 이천이 많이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어, 중소형주들이 정말 강한 흐름을 보여줬는데, 자, 우리나라는 자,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여전히 삼성전자 약세에 따라 지수가 거의 움직임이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오늘도 강하게 출발했다가 쭉 밀리는, 예, 그러한 모습이 나왔고요. 자, 그래도 어, 이십일선은 또 지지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좀 답답하지만, 어, 이제 삼각 수렴이 거의 다 끝나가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봐서는, 지금 분위기 봐서는 올라가는 게 좀 맞을 것 같아요. 예, 왜냐면 다른 나라 증시 다 좋으니까. 그래서, 어, 이게 변곡점이 이제 내일이나 이제 다음 주 초가 될 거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때 이제 요런 흐름이 나올지 이제 한번 기대를 해 봐야 되고요. 자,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을 드렸죠. 아무래도 또 빠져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오늘 빠졌어요. 그러면서 오늘 결국엔 이십일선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이 변곡점 부근에 왔는데 내일부터 이게 돌아서느냐 여부가 이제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아직까지는 분위기는 좋아요. 근데 이제 요거를 이탈하면은 분위기가 확 안 좋아지는 거고, 올라서면은 이제 분위기가 아, 싹 개선이 되는데, 음, 무엇보다 이 금투세 이슈가 좀 해결이 빨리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어, 이게 무작정 폐지, 뭐, 여, 유예 뭐 이런 게 아니라 할 거면 하고 안 할 거면 안 해야 되는 그게 더 좋아요. 예, 증시에는, 어, 불확실성이 예, 제일 안 좋다. 아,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 뭐 코스닥 둘 다 부진했는데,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시가총액 상위 쪽에서는 하이닉스만 좀 좋았습니다. 그래서, 어, 요새 반도체주 말이 많았는데 하이닉스는 다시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반도체 쪽 장비 에이에스엠엘이 급락이 나왔지만 에이아이 쪽은 괜찮다, 아, 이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어제 뭐 엔비디아도 다시 올라가면서 마감을 했는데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어, 상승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삼성전자는 여전히 육만 원 이하에서 어, 놀고 있는 모습인데 전혀 올라갈 생각이 없다. 아, 그나마 양봉 마감한 이유는 장 마감 무렵에 티에스엠씨가 실적 발표를 했는데 실적이 너무나 좋게 나왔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에이아이 관련된 반도체주 위주로 막판에 좀 올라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막판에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 티에스엠씨 때문에. 자, 그리고 자동차 쪽은 급락. 예, 뭐 분위기 좋지 않고요. 은행주도 뭐, 뭐 그냥 별 움직임 없었고, 어, 그리고 오늘 이제 뭐 원자력 이슈 때문에 원자력 관련된 섹터가 가장 좋은 흐름을 보여줬죠. 그래서, 어, 원자력 쪽은 이제 그 엄청나게 강한 상승 모멘텀이 생겨서, 어, 향후 주가 전망이 굉장히 좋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보고요. 자, 그리고 조선주도 오늘 굉장히 좋았습니다. 특히 에이치디 현대 쪽이 에, 많이 급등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 시즌을 앞두고 조선주들이 다시 한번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전통 산업, 어, 조선이랑, 어, 원자력 쪽이 좀 강한 흐름, 음, 제약바이오는 갈리기는 했지만 그래도 오늘도 보게 되면은 급등하는 종목이 정말 많이 나왔다. 그래서 올릭스도 급등 나오고 디앤디파마텍도 급등 나오고 녹십자, 종근당 이런 종목도 이제 많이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제넥신은 또 한번 예, 급등이 나오고 있고, 어, 이게 이제 순환이 돌면서 급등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나머지는 뭐 움직임이 없었는데, 음, 화장품 쪽 반등이 좀 살짝 나왔고요. 그리고 항공주들도 바닥권에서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뭐 오늘 움직임이 없었어요. 예, 그 이차전지 쪽도, 음, 뭐 지금 이전보단 좀 덜 하지만, 어, 대부분 조금씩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반도체 쪽은, 어, 장 막판에 좀 살아났어요. 그래서, 어, 제가 에이아이 쪽 연관된 기업들 위주로 보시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어, 직접적으로, 어, 엔비디아에 납품하고 있는 두산이 오늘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다. 한미반도체라던가 뭐 기타, 아, 뭐 이수페타시스 등이던가 이렇게 에이아이와 연관된 쪽은 자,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안 좋은 쪽도 반 정도는 된다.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는 선택하기 어렵다. 어, 굳이 하실 거면은 에이아이 연관도가 높은 기업들 위주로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반도체는 반반, 음, 그리고 어, 제약바이오가 여전히, 예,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뭐 일단은 지금 봐서는 바이오주가 계속해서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제 그럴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는데, 근데 지금 시장이 부진할 때 제약바이오주들이 초강세 흐름을 보여줬거든요. 어, 근데 에, 반대로 만약에 이렇게 올라간다 그러면은 반대 현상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만약에 지수가 이렇게 올라가면은 둘 중에 하나예요. 이차전지가 올라가거나 반도체가 올라갈 거예요. 자, 그러면은 시장이 안 좋을 때 바이오주들이 막 급등한 종목에 속출했기 때문에 바이오 쪽은 좀 쉴 수도 있고요. 자, 그렇다고 해서 바이오가 전부 다 쉬는 건 아니고 갈놈 가겠죠. 예, 주도주기 때문에. 예, 그러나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어려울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이게 바이오도 변곡점, 변곡점이고 반도체도 변곡점이고 이차전지도 변곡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음, 향후 움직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수가 올라올 때 이차전지가 이끌어가냐 반도체가 이끌어가냐 이, 이게 이제 중요한 건데, 아, 왜냐면은 우리나라는 한쪽이 올라가면 한쪽이 빠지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어, 이게 바이오 쪽이 많이 빠져가지고 어, 이차전지 반도체 둘 다 올라갈지, 아니면 이차전지 올라가고 바이, 뭐 반도체 찔끔 올라가고 바이오 빠질지, 예, 뭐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야. 반도체 올라가고 뭐 이차전지 추가적으로 하락하기 나올지, 예, 이제 그걸 모르겠어요. 예, 근데 지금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어, 이차전지 쪽이 반등이 나와야 되는 영역에는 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음, 지금 이차전지 쪽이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어, 이차전지 쪽이 올라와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지금 이제 충분히 눌림을 주고 있기 때문에, 예, 근데 모멘텀적인 걸 보면은 또 반도체예요. 왜냐면은 지금 티에스엠씨가 실적을 좋게 마-, 아, 발표를 해서 반도체 쪽에 약간 수급이 들어왔고, 그리고 미국 반도체주 분위기 나쁘지 않고, 또 최근에 이제 실적 발표가 계속해서, 어, 되고 있는데 대부분 빅테크란 말이에요. 그러면 또 반도체와 연관도가 또 높거든요. 그런 것을 봤을 때는 또 반도체가 올라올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너무나 혼란스러운 그런 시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저는, 음, 확률적으로, 어, 이차전지의 표를 조금 높게, 예, 줍니다. 왜냐면은 이차전지 쪽은 이미 추세를 턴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잖아요. 예, 반도체주들은 대부분 다 지금 보시면 이런 영역에 있어요. 많은 종목들이 이런 영역에 있어요. 안 그런 종목도 있지만, 그런데 이차전지주들은 보게 되면은 지금 좀 턴을 해가지고 어, 지금 예, 모든 이평선들이 정배열이 되는 그런 상황에 와 있거든요. 그래서 어, 당연히 시장이 올라올 때 이차전지 쪽이 올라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는 겁니다. 예. 음, 일단은 이차전지 쪽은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대형주는 엘지에너지솔루션, 예, 그리고 에코프로, 에코 삼형제, 에코프로 에이치엔, 에코프로 머티, 에코앤드림.
그리고 티씨씨 스틸, 삼화알미늄, 예, 이 정도만 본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죠. 그래서, 어, 지금 이제 티씨씨 스틸이 가장, 어, 늦-, 뒤늦게 올라간 종목이긴 한데, 자, 이 종목이 이십일선 정도 오는 시기가 아마 변곡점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보니까는, 음, 여기 조금 더 빠졌다가 올라간다라면은 지수도 올라갈 텐데, 예, 지수도 올라가는 시기가, 어, 오늘 내일 하고, 음, 그리고, 어, 이차전지도 보면은 오늘 내일 하거든요. 예, 그래서, 어, 왠지 확률이 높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보는 거죠. 어, 그리고, 어, 시장이 안 좋을 때 바이오주가 올라왔기 때문에 시장이 올라서면은 조금 부진한 바이오주들이, 예, 차익 실현하는 바이오주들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어, 이제 많이 올라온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씩 챙겨두자 이거예요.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은 시장 변곡, 변곡점에 있기 때문에, 어, 곧 변곡점이 나오기 때문에, 음, 너무 무리하게 뭐 이렇게 흥분해서 좋은 쪽에 막 이렇게 투자하는 것보다는 이, 이러한 흐름에 따라서, 어, 대응을 빨리빨리 해주는 게, 예, 좋을 것 같다. 아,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coughs> 자, 계속해서, 어, 바이오주가 이제 초, 어, 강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음, 아직도 보게 되면은 이제 급등이 나올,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이 <coughs> 많이, 예, 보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렇게, 예, 전고점에 이렇게 다가오는 이런 종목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돌파를 할 수도 있고 돌파를 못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돌파를 못 했다고 해서, 어, 실망하실 필요는 없어요. 물론 돌파하면 급등은 나옵니다. 예, 근데 어, 돌파를 못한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다음번에 저가에 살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그래서 그때 공략하시면은, 어, 크게 수익이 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어, 바이오주 놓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워낙 단기적으로 좀 많이 올라온 상황이기 때문에, 에, 좀 접근하기보다 혹은 한다 하더라도, 어, 오늘처럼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터지는 종목들 있잖아요. 예, 이런 종목들 위주로, 어, 단기적으로 매매를 하시고, 어, 충분한 조정이 나왔을 때, 예, 그때 한번 접근을 해보시는 게, 예, 어떨까 싶습니다. 아, 지금 바이오센트가 워낙 좋기 때문에, 예, 단타를 할 수 있는 종목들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어, 신규 상장주죠. 그래서 셀비온이라는 종목이 오늘 굉장히, 예, 이슈가 있었는데, 자, 이 종목도 보시게 되면 분봉 보시면은, 어, 어때요? 매매를 할 수 있는 구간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크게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어, 그래서 이제 강한 종목들은 이렇게 좋은 기회를 많이 주니까, 어, 이런 것들은 단타적으로도, 어, 접근 가능하고, 어, 그리고 다른 종목에서도 그런 종목들이 계속해서 나올 거예요. 이쪽은. 예.
그렇게 하시고, 어, 그리고, 어, 빠진 종목들 계속해서 좀 관심을 갖자. 예, 그 중에서도 이차전지 쪽을 좀 좋게 보고 있다라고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죠. 그래서, 어, 아마도 어, 내일, 어, 혹은 월요일 정도가 변곡점이 될 것 같으니까 한번, 어, 어떻게 흘러가는지, 예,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정리를 해드렸는데 좀, 음, 시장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지지부진하고 움직임이 너무 없는 그런 시장입니다. 그래서 좀 답답해 하시는 분들도 이, 계실 텐데요. 자, 그런데 속 내용을 보면은 정말 좋은 종목, 급등하는 종목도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시기에는요, 손실본과 하루 이틀만 해도 금방 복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안 되는 쪽에 너무, 예, 집중하지 마시고요. 되는 쪽에서 움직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그런 종목들, 어, 모르시는 분들은, 음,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으로 숫자 칠 번 문자 주시면은 항상 이슈가 있고 시장 트렌드에 맞는, 자, 그러한 종목들 저희가 언급을 드리니까, 아, 무료로, 어, 제공해 드립니다. 그래서 숫자 칠 번 문자 주시면은 저희가 안내를 해 드릴 테니까 많이 문자 주시고, 어, 그리고, 어, 에이아이가 다시 한번 뜨고 있죠. 그래서 에이아이 관련, 어, 투자 포인트를 담은 에이아이 전자책을 이번에 저희가 만들었는데, 예, 필요하신 분들은, 예, 무료로 드리니까 전자책이라고 문자 써서 보내주시면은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